오늘 택배가 하나 왔습니다. 택배 언박싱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요? 오늘 뭘 제가 며칠 전에 샀냐면, 어, 요거 살충 분무기입니다. 이제 반자동, 반수동이라고 하는데, 요게 이제 쫙 이렇게 살충 용액을 넣어가지고 건물 여기 주변하고 이제 내부에 제가 이렇게 조금 뿌리려고, 그 전에 이렇게 이렇게 작은 거 샀다가 이제 좀 제대로 된 거 해가지고 활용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요거를 샀습니다. 제가 요 찍으러 나오는데 택배가 나와 있어가지고 어, 이렇게 찍었고요. 오늘 사실은 어떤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제가 적어왔습니다. 제가 또 <laughs> 일을 하다가 잠깐 이렇게 또 쉬러 나온 그런 시간이라서 어, 그냥 막 생각나는 대로 찍기보다는 이렇게 정리를 해서 일목요연하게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퇴사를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이죠. 그때 이제 퇴사를 공식적으로 하고 세 달가량의 공식적인 이 자영업 준비 기간, 물론 이제 그 전부터 건물도 알아보고 어디서 할지 여러 가지 막 이렇게 막 자영업 할 위치도 알아보고 그런 과정은 또 이렇게 어떻게 또 이런 매장을 운영할지에 대해서 학원에 배우러 다니고 이런 과정들 이제 회사 다니면서 했었지만, 본격적으로 회사를 나와가지고 삼 개월 동안에 이 매장 내부 리모델링부터 포함해서 그때 공식적으로 해서 삼월 초에 가오픈을 하고 실제적으로 정식 오픈은 이천십구 년 사월 달에 정식 오픈을 했더라고요. 이제 그때까지, 그 전에 이제 직장생활, 십삼 년간의 직장생활을 끝나고 초보 자영업자의 길로 들어선 지 지금 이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이니까 거의 이제 사 년이 가까워지는 시간이더라고요. 그래서 와, 시간이 이렇게 지났나? 이천십구 년도 사월 달 봄에 다 오픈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혼자만의 착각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막 저희가 이제 이유식 하고 아이 반찬을 이렇게 제조를 해서 만들어 파는데, 일단은 오픈한다고 여기저기 광고도 하고 전단지도 뿌리고 이렇게 막 광고한 대로 사람들이 와가지고 사겠지라고 했더니만, 그래서 많이 생각보다 많이 만들어놨죠. 많이 엄청나게 그날 막 만들어 놓고 했는데 사람이 거의 안 오더라. 그래서 만들어 놓은 거 다 막 폐기 처분하고, 아, 이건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정식적으로 예약을 받아서 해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그게 아마 첫, 첫 달에 거의 매, 매출이 없었죠. 첫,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봄이 지나서 여름 정도 가까이 이제 지나가니까 그 전에 계속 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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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자로 가다가, 왜냐면 사야 될 물품도 엄청 많고 초반이다 보니까 그 이후에 조금 조금씩 이제 지난 것 같아요. 이제 다행히도 좀 흑자로 되면서 지금까지 이제 살아온 상황인데, 제가 어느 신문기사를 제가 봤더니만 최근에 아, 상당히 힘들죠. 코로나 때문에도 자영업자분들 힘들고, 육 개월 내에 자영업자 폐업률이 제가 본 자료로는 칠십오 점 육 퍼센트나 된다. 와, 엄청나죠? 일 년도 많이 못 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다행히도 삼 년 넘게 지금 잘 버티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자영업 제가 또 준비하기 전에 제 성격이 어떠냐면 여러분들 뭐 제 영상을 보시면서 눈치를 좀 채신 분도 계시고 그러실 건데, 저는 무모하게 막 도전을 한다거나 크게 계획하지 않고 막 어떤 일을 준비한다거나 시도한다거나 하는 성격과 완전 다르게 이에스에프제이거든요. 엠비티아이가 이에스에프제이 계획형으로 나옵니다. 완전히. 그래서 그 전에 회사 나오기 전에 일 년간의 자영업을 어떻게 해서 준비를 해야 될지 관련된 거의 시중에 나와 있던 모든 책을 다 읽은 것 같아요. 읽고 어떻게 홍보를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떤 방법으로 해서 고객을 이렇게 끌어당겨야 되고 등등등 해가지고. 근데 초반에 이제 제가 또 갑자기 생각나는 게 블로그 후기 체험단 돈을 막 백오십만 원 정도 주고 했는데 거기에 또 사기를 한번 당해가지고 완전 또 나중에 또 이렇게 취소하고 환불을 받았더니만 반의 반도 못 받고 이런 초반에 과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불행 중 다행이죠. 계속적으로 그런 시행착오를 겪고 이천이십 년도부터 슬슬슬슬 매출이 올라가면서 다행히도 저희가 타겟팅했던 것이 뭐냐면 어, 저희가 이제 수제 유기농 이유식하고 아이 반찬을 이렇게 수제로 저희가 개인 매장이거든요. 이런 프랜차이즈가 아니고. 그래서 또 배달도 직접 해주자. 그때 또 한창 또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 탁 터지면서 비대면 이게 딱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다행히도. 그래서 엄마들이 아 이렇게 뭐 워킹맘들도 그렇고 또 전업맘들도 실제적으로 잘 만들어가지고 우리 아이가 잘 먹으면 다행인데 이렇게 잘 열심히 마트 가서 장 봐서 직접 요리해가지고 먹였는데 안, 먹, 안 먹으면 너무 속상하다. 이런 사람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엄마들을 우리가 도와주자. 그런 시간들을 우리가 어, 확보해주자. 그러면 그 모토로 인해 가지고 그 요리하는 시간이나 장 보는 시간을 저희가 아껴주고 직접 배달까지 해주기 때문에 그 가정의 행복, 또 아이들과 같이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면 더 좋겠다. 또 추가적으로 저희가 또 유기농 제품만 사용하다 보니까 제품 단가가 높은 이유는 실제적으로 쓰는 제품에 의해 조금 비싼 재료들만 쓰다 보니까 조금 고퀄리티의 그런 제품을 만들어 보자. 타겟팅을 그렇게 했죠. 그래서 아이들의 건강까지도 좋아진다면 일석이조인 거죠. 시간도 확보되고 다행히도 이 아이들의 건강까지 확보된다면 이게 총 이퀄 최종적으로는 아 우리 가정의 행복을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쪽 고객님의 가정을 우리가 다 행복을 만들어주겠다라는 모토로 시작을 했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다행히도 지금까지 오고 있는데, 최근에 와이프한테 물어봤더니만 제가 이제 이 매출 관련돼서 뭐 예약을 받거나 관련돼서 이렇게 뭐 하는 모든 일체 행위들을 와이프가 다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매장의 수익이라든지 얼마가 도대체 남는 건지, 왜냐하면 저희가 종업원을 쓰지 않고 저와 와이프 둘이가 거의 온종일 여기 붙어가지고 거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서 하고 있는 상황인데 도대체 매출이 얼마나 되냐 우리가 물어봤더니만 천만 원에서 거의 왔다 갔다 하는 수준이다. 조금 조금씩 편차가 있겠죠, 매달. 그래서 삼 년 전에는 거의 뭐 매출이 없었다가 다행히도 조금 조금 조금씩 이제 확보가 되면서 또 고정 고객들도 열심히 또 저희를 홍보를 많이 해주시고 또 찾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또 아셔야 될 것은 어, 이유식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생후 육 개월에서 보통 이제 십이 개월, 그러니까 돌 전에 그 육 개월 정도밖에 못 먹는 그런 상황이고, 저희가 아이 반찬까지 같이 했던 이유는 그 이후에 계속적으로 아이가 밥을 먹기 시작하면서 초등학교 저학년까지도 우리가 확대하자, 그 연령대를 두 가지 같이 컨셉을 잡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좀 다행히도 그렇게 이유식만 하면 거의 이제 남는 게 없, 없는, 없을 것 같고 그렇게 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얼마 정도 돼 물어봤더니만 천만 원 정도를 얘기하더라고요. 거기서 제가 현실적으로 봤을 때 버틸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어, 아무래도 임대료. 임대료가 상당히 힘들죠, 자영업자분들. 근데 이제 다행히 저는 제가 매수했던 건물 일 층에 어, 거기서 이제 장사를 하다 보니까 임대료에 대한 걱정은 사실 없는 거죠. 다행히 대신, 대신에 이제 건물을 살 때 대출을 제가 받았겠죠. 그래서 위에 있는 주거로 하시는 분들께는 월세나 일부 관리비를 받아가지고 현재 대출을 상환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불행 중 다행 이 건물에서 엄청나게 수익이 많이 난다거나 월세를 많이 받는다고 하지 않는 상황 자체는 저희가 직접적으로 건물에 들어가가지고 매장 운영을 하고 있는 주업이 여기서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임대료를 내지 않다 보니까 처음에 인테리어 할 때부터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썼다. 왜냐면 내 건물에 내가 인테리어를 하다 보니까 어, 여기 좀 돈을 많이 써야 되겠다. 좋게 하자. 어차피 내 건물의 가치를 올리는 행위이기 때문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진행했던 것이고요. 다행히 그것 때문에 월세를 내지 않는 부분, 그 다음에 또 버틸 수 있었던 이유는 회사를 나올 수 있었던 이유가 동일하겠죠. 여기 말고 또 다른 쪽에 있는 건물이라든지 또 다른 쪽에 있는 아파트를 통해서 받는 현금으로, 그냥 월세겠죠. 그것이 바탕이 되지 않았더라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 매장이 잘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무턱대고 나왔다가 맨땅에 헤딩하는 것은 제 성격상으로 맞지 않는다고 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엄청난 돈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일정 부분 현금으로 있었다. 또 다행히도 그 전부터 해오던 부동산 투자가 다행히도 뭐 매매, 매도를 했을 때 매매 차익이든 또 계속적으로 전세가 상승분이었던, 이제 최근에 상당히 많이 어려워졌지만 그 전에 계속적으로 받던 전세 상승분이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산이 있었기 때문에 또 이렇게 현실적으로 할 수 있었다. 또 그동안에 다행히도 이런 매출이 계속적으로 밑바닥이었는 상황에서 점점 점점 다행히도 올라가다 보니까 어, 좀 많이 좀 버틸 수 있었던 현실적인 이유가 아닌가. 또 많이 저희 인건비가 사실은 최저임금 따져봤을 때는 여기 있는 시간도 엄청 많고 최저인건비도 안 나오는 상황에서 다행히 또 불행 중 다행인 것은 여유가 조금 남는 반찬이 이렇게 매일 하다 보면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반찬을 집으로 가지고 가서 저희는 아이들과 같이 뭐 저녁 먹을 때 또 아침 먹을 때 같이 애들을 먹일 수 있기 때문에 실제적인 저희 집의 가정경제에서 식비 부분이 상당히 많이 절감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부터 조금 이렇게 생활비가 많이 줄어드는 상황이다라고 저는 제 현실적으로 그렇게 파악이 되는 거죠. 저는 그리고 여기에 거의 매일 나오거든요. 이제 와이프는 토요일날 이렇게 좀 쉬고 저희가 일요일도 매장에 운영을 하는데 토요일 같은 경우는 저는 나와서 건물 청소도 해야 되고 매장 내부 청소도 하고, 또 중요한 것은 제가 정말 시간 낼 수 있는 것은 토요일밖에 없다. 이렇게 유튜브를 촬영하고 또 그 전에 주중에 촬영했던 영상을 편집하고 또 한 번씩 구독자분들의 필요하신 분들 보통 제가 토요일 날 많이 상담을 해드리거든요. 또는 독서 모임도 토요일 날 많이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날이 토요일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거의 일 년 삼백육십오 일에 지금까지 제가 나오지 않는 날이 없을 정도로 삼 년 넘, 넘었죠. 저는 매일 여기 매장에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제가 하고 싶은 일을 또 하는 장소이기도 하면서 제가 정말 주업의 여기서 이제 달려있는 정말 중요한 일을 제가 여기서 하는 또 상황이다 보니까 이 건물에 그냥 여기 계속적으로 저는 항상 와 있는 상황인 것 같아서 오히려 집보다 여기가 더 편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입으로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그 근본 바탕에는 아마 저도 그렇지만 제 와이프가 더더더 성실하게 또 부지런하게 뭐 이렇게 농땡 피지 않고 열심히 계획적으로 어, 살려고 했고, 또 최대한 저희가 만드는 아이 관련된 음식들을 깨끗하고 위생적이고 또 맛있고 또 식단에 딱딱 맞고 적정한 재료들로 딱딱딱 써가지고 맛있고 건강한 식단을 제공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집에 가서도 골머리를 이렇게 앉으면서 와이프가 계속 연구하고 있고 저도 계속적으로 메뉴 식단을 개발하려고 하고, 그런 기본적인 바탕이 돼야지만 이 자영업 시장에서 어, 그래도 버틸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유튜브도 이렇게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지만 뭐 누가 보기로는 이만 오천 분 정도 구독자가 됐습니다. 현재 제가 노력을 기울이는 만큼 또 촬영을 업로드하는 영상 수만큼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조금 조금씩이라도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과 같이 이렇게, 아, 참 구독자분들이 힘이 없었더라면, 응원 댓글이 없었더라면 아마 지금까지 오지 못했을 것 같고, 참 쉽지 않죠. 예를 들어서 그냥 멀쩡한 직장 나와가지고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 나는 나중에 뭐 자영업 할래, 사업 해볼래, 난 내만의 일을 한번 해볼래 라고 하시는 분들께도 저는 별거 아닙니다. 별것도 아니고 그냥 소소하게 지방에서 자영업을 하고 있고, 또 소소하게 그냥 뭐 유튜브도 이렇게 조그맣게 하고 있고, 또 부동산 투자도 막 완전 전문가 막 전업 투자자가 아니고 조금 조금씩 하는 이런, 다행히도 거기서 저의 경험과 노하우가 조금 조금씩 정리를 했던 것을 유튜브를 통해서 또 제 블로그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는 이런 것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성장하고 또 서로 소통하는 것들 때문에 저는 또 하루하루가 활력소가 된다. 왜냐면 그 피드백이, 긍정적인 피드백이 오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구독자분들께도 이 영상을 통해서라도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어, 전해드리고 싶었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원래 이 영상을 어, 소주를 한잔 하면서 제 혼자 그냥 소주 먹으면서 제 솔직한 속내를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혹시라도 무슨 술 먹고 이상한 소리 하냐 그렇게 말씀드릴 것 같아서 여기 모기가 엄청 많네. 빨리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관련돼가지고 다음에는 또 어, 제 속마음에 있는 얘기, 또 술을 한잔 하면서도 저는 이렇게 소통하는 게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영상도 제 나름대로 기획을 해보고 있기 때문에 다음에는 또 다른 모습, 또 다른 컨텐츠, 또 다른 이런 계속적인 시도 도전으로 여러분들께 어, 항상 친근하게 다가가고 또 제가 이렇게 계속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을 공유하면서 같이 성장해가는 이런 다크호스가 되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별것도 아닌 제 말씀 드려서 감사드리고, 혹시라도 직장인에서 자영업자로서 또 투자자 유튜버로서 이렇게 성공하는, 저는 별거 아니지만 하나의 좋은 선례를 또 남기고 싶었다는 이런 또 저만의 도전의식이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도움 드릴 수 있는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